여러분, 우리는 우리 한계를 알고 그 한계를 끌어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의 문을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. 아, 최근에 읽은 책 가운데 애슐리 헤이스의 책을 읽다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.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당신의 한계에서 독특한 길이 열린다. 이 순간 예수님은 바로 그 길로 당신에게 오셔서 당신의 삶으로 세상을 살리라고 초대하신다. 곧 우리의 한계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라는 거예요. 우리 한계를 싫어하는데 우리 연약한 한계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라. 왜냐하면 이렇게 얘기해요. 우리의 한계를 멋진 삶의 걸림돌이 아니라 멋진 삶에 들어서는 문으로 볼 줄 알아야 한다. 바울은 연약함을 통해서 멋진 삶에 들어갈 줄 알았습니다. 연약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, 그리스도의 강함으로 들어갈 줄 알았던 것이죠. 예수님은 스스로 한계 속으로 들어오셨어요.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이라는 한계를 입으시고 십자가의 한계 속으로 들어가셨어요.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 한계를 통해서 구원의, 전 인류의 구원의 문이 열린 것이죠. 바울이 옥중에 들어갔을 때 한계를 껴안았습니다. 누가 감옥에 들어가기 원하겠습니까? 쇠사슬에 매였는데 그는 그 한계를 껴안았습니다. 그리고 거기서 병사들에게, 로마 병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 황제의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. 아, 우리는 좀 환경만 좋으면 큰일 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 육체의 가시를 더 이상 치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했고, 바울은 바로 그 육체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성공을 한 것입니다. 성공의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. 오히려 그의 육체의 한계와 그리고 감옥 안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. 우리 연약해지거나 몸이 아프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예수님 연약한 순으로 오셨습니다. 연약한 순, 연약한 가지에 꽃이 피고 그 연약한 가지에 꽃이 떨어진다 열매를 맺습니다. 우리 너무 강한 게 문제죠. 너무 강한 게 기도하지 않죠. 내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잖아요. 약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무릎 꿇게 되잖아요. 하나님 아브라함이 젊었을 때, 힘이 있을 때 이삭을 주신 게 아니죠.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, 백 세가 되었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때 아들을 주시고 그동안 감춰놨던 기쁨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거죠. 여러분, 연약한 중에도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.